JA 편안한 어깨끈과 요추 받침대가 있는 16L 충전 분무기 구매문의 1533-5931. 신바람 농자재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 판매상품 JA 편안한 어깨끈과 요추 받침대가 있는 16L 충전 분무기 판매합니다. 분리형 리튬이온 배터리 채택. 편리한 2-WAY 충전 방식. 배터리를 본체에 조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충전하는 방법. 배터리를 분리하여 배터리에 직접 충전시키는 방법. 배터리 잔량 액정 표시 등. 다양한 분사 노즐 제공. 표준 분사 노즐, 콘 노즐, 팬 노즐, 세로 형태로 분사되는 노즐. 이물질 제거용 거름망. 편안한 어깨끈과 요추 받침대. 이동과 보관이 손쉬운 분무기 걸이. 인체공학적인 분무 손잡이. 고탄력 PVC 소재 분무관. 각부의 명칭. 방역, 농약살포, 축사소독. JA 편안한 어깨끈과 요추 받침대가 있는 16L 충전 분무기. 충전식 분무기입니다. 충전식 분무기 제품 정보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JA 편안한 어깨끈과 요추받침대가 있는 16L 충전 분무기 판매가격 239,000원 무료 배송. JA 편안한 어깨끈과 요추받침대가 있는 16L 충전 분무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1, 010-2998-5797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아래 사유에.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